나이스게임TV.
자, NGTV 홀스컵 워3 리그 시작하겠습니다. 진행 맡은 홀스 정준호입니다.
네.
도움 말씀에 인드라 박성준 해설 함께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저번 주에는 좀 빛도라고 하고, 예, 홀스컵인데 홀스가 많이 빠져요.
음.
자꾸.
그러게요. 제가 한 3주 만에 복귀하는 것 같아요.
단군이랑 하고 빛돌이랑 하고.
네. 음.
<laughs> 자, 오늘 준비된 경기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계신 경기, 예, Lucifer 노재욱 선수가 출격을 합니다.
네.
그나마 지금 뭐 선수들 중에 이영주, 노재욱 뭐 요 정도가 그나마 좀 예전에 S클래스로 분류됐었던,
음. 음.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거기에서 약간 리마인드 선수는 약간 도태되고 뭐 또 한 선수 누구였죠?
뭐 리프 이종석 선수 같은 경우는 그 당시만 해도 사실은 이제 좀 안 쳐줬던, 지금은 진짜 잘하지만
음. 리프 로라는 사실 우리가 이제 워크래프트 3가 좀 다른 게임이랑 다른 게 올드비라고 불리려면 오리지널을 해봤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 리프나 로라도 막 워3 8년 이렇게 한 선수들인데 9년 10년 했어야지 이제 올드비고 8년 정도부터 한 사람들은 그냥 이제 뉴비 표현을 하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그런 뉴비들은 이제 안 껴주고 오늘 올드비의 자존심 Lucifer가 출격합니다.
네. 자, 오늘 준비된 경기 살펴보겠습니다. 자, 체크 대 리프라이절은 많은 분들이 그래도 이종석이 더 잘한다. 하지만 책저 씨의 어떤 절실함, 예, 여기서 이기지 못하면 나는 더 이상 방송을 할 수 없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어떻게 보면은 재수 씨인가요? <laughs> 네, 와이프가 게임은 모를 거예요.
<laughs> 예.
근데 경기 결과는 궁금할 수 있어요.
아, <laughs> 그렇죠.
네, 상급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책저 씨의 어떤 절실함이 묻어나는 어떤 승부욕.
네.
그래서 리프를 강력한 우승 후보 중에 한 명이었단 말이에요.
강력한 우승 후보일 뿐만 아니라 우승 후보를 나열해도 가장 확률이 높다라는 얘기가 나왔었는데
예, 그 리프를 잡아내고 8강 올라가 4강에 지금 진출한 상황이고요.
네.
자, 이제 로라이 대 소인에서는 예, 로라이 선수가 승리를 가져가면서 소인 선수 좋은 경기를 보여주고는 있는데 그래도 이렇게 로라이의 벽을 넘지 못하네요.
네. 그러니까 로라 선수가 뭐 최근 뭐 국제대회도 그렇지만 그냥 잘해요. 경기 내용이 워낙 좋으니까. 그러니까 내용이 안 좋은데 뭐 운 좋게 올라갔다, 뭐 아이템빨, 뭐 약간 동선이 잘 맞아 떨어져가지고 뭐 그런 케이스가 아니라 그냥 게임을 잘합니다.
네.
네.
자, 그리고 Lucifer 대 Minhyuk, 빌리브 대 아가사 선수 경기 남아 있습니다.
네. 언노 언휴전.
결승전은 나나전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
나이트 엘프 대 나이트 엘프가 4강에서 맞붙기 때문에 예.
그러네요. 예, 그러네요.
나나전 결승전은 아니다.
모든 종족이 다 나올 수 있는 상황인가요, 지금?
그렇죠. 자, Lucifer 대 노재욱, 노재욱 선수 나이 30, 종족은 언데드.
네.
조민혁 선수 나이 28. 그나마 조민혁 선수가 그 예전에 젊은 피.
그러니까
<laughs>
조민혁 선수랑 Lucifer 선수랑 굉장히 비슷한 게 뭐냐면 두 선수 다 굉장히 잘했어요. 그러니까 Lucifer 선수는 뭐 다들 알다시피 워낙에 유명한 선수고 이 고민혁 선수도 정말 좋은 경기력 보여주다가 똑같이 잠깐 공백기를 갖고 다시 시작을 했는데 폼이 많이 올라왔단 말이에요.
네. 네.
근데 또 최근에 게임을 안 해가지고 주춤하더니 포커스 선수의 제대와 함께 포커스 선수의 어떤 플레이가 조금 더 고민혁 선수한테 묻어나면서 다시 한번 또 상승세를 타고 있는 선수가 될 것 같습니다.
Lucifer 선수는 아직도 난 억울하다. 민혁 선수 금요일은 내가 언데드 요리사.
네. 네.
맨손으로 비비고 오른손으로 비비고 그거는 짜파게티가 아닌데.
그렇죠. 그만큼 이제 두 선수 워낙 친하고 실제로 이 두 선수는 거의 뭐 대회 거의 프로들이 나가는 대회에서 자주 만날 정도로 실력이 좋은 선수들이기 때문에 기대가 됩니다.
네. 그렇죠. 자, 언어전입니다. 오랜만에 보는 언어전. 사실은 나이트 엘프에 묻혀서 오크가 거의 씨가 말랐다.
네.
이런 평가였는데 대회가 생기면서 다시 오크들이 나오고 그 8강에서 언데드를 만났다. 요거는 조민혁 선수 입장에서는 기분 좋은 상황이라고 볼 수 있죠.
둘 다 기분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왜냐하면 노재욱 선수는 오크전이 괜찮아요. 그러니까 정말 깔끔한 플레이를 보여주지 않는 허점이 조금이라도 있는 오크는 노재욱의 그냥 타이밍에 무너진단 말이에요. 그런 걸 따져봤을 때 고민혁 선수가 오늘 퍼펙트한 경기를 보여주지 못하면 그냥 허무하게 계속 타이밍마다 질 수도 있는 그런 경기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오크를 잘 잡는 언데드로 유명한 선수가 바로 노재욱 Lucifer.
그렇죠.
자, 양 선수 확인해봤습니다.
그리고 뭐 제가 여는 조그만 대회긴 한데 인컵에서 노재욱 선수가 거의 고민혁 선수나 포커스 선수 같은 쟁쟁한 오크들을 잡고 2회 연속 지금 우승 중이란 말이에요.
네. 아, 오크를 사실 그 예전에 언데드는 오크를 절대 이길 수 없다 라는 평가가 있을 때 이 Lucifer 노재욱 선수가 ESWC 그루비를 결승전에서 잡아내는 선 그 핀로드인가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 무슨 크립토로드.
사실 기억은 안 나는데, 그러니까 그 우승한 건 아는데 기억은 잘 안 나네요.
<laughs> 예, 그때 선 크립트로드를 뽑고 막 이런 굉장히 전략을 막 머리를 정말 짜내고 짜내가지고 그렇게 해서 그루비를 ESWC 결승전을 잡아내면서 진짜 다들 기적이다.
예. 그렇죠.
이런 걸 이뤄냈던 선수가 바로 노재욱 선수입니다.
그러니까 최근에 트렌드에서 가장 많이 바뀐 게 뭐냐면 예전에 언데드는 버티고 버티고 버텨서 3렙 찍고 나중에 오브를 끼고 디스를 띄워서 한 타이밍 만들었잖아요.
네.
근데 최근에 트렌드는 언데드가 2tier 때 힘을 좀 줘요. 프로스트 아머와 슬래터에서 옵시디언 스태츄를 빠르게 추가하면서 약간 테크를 1분 정도 늦추더라도 2tier 때 오크랑 힘싸움을 하거든요.
네.
근데 오크들이 그거에 약간 적응을 못해가지고 언데드는 3tier 전에는 그냥 간식이다 라고 생각하고 들이밀었다가 계속 피해를 보는 경우가 있긴 있거든요. 그런 부분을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선수 준비 완료됐습니다. 첫 번째 전장 터틀락입니다. 가죠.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홀스컵 시즌2 8강 C조 경기입니다. Lucifer 노재욱 대 민혁, 조민혁 선수의 경기.
네. 어우,
자, graveyard를 먼저 올리고 있고요.
네.
사실은 오크 입장에서는 언데드전에 블레이드 마스터를 선영웅을 빼고 생각하기는 사실 어려워요.
근데 제가 언데드 짬밥이 좀 있는데 저 야드 한 칸 밑으로 진 거 아닌가요?
네.
이거 지구라 들어가나요? 제가 눈이 좀 이상, 지금 자다 일어나가지고 자다 와가지고 저게 만약에 지구랏이 안 들어가는 자리면 정말로 조금 <laughs> 골치 아플 것 같습니다.
아, 거기에. 터틀락. 그나마 언데드가 오크 상대하기 좋아하는 맵 중에 하나예요.
그렇죠.
네.
그리고 언데드가 오크를 상대하기 좋다는 게 지금 단면적으로 나오는 장면이 선핀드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좁은 길목들이 많아서.
선핀드가 어떻게 보면은 테드식 후핀드가 나온 이유는 선핀드가 안 좋아서 나온 게 아니라 선핀드를 할 수 없는 맵들이 존재하거든요. 틈에 같은 그런 맵들에서 좀 선핀드는 아니지만 fiend 체제를 구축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전략들인데 어쨌거나 이 맵은 정말 오리지널틱하게 언데드가 선핀드를 할 수 있는 맵입니다.
그리고 좁은 골목골목이 많아서 핀드의 화력이 좀 극대화될 수 있는, 안전하게 좀 핀드가.
네, 그렇죠. 근데 여기서 근데 제가 항상 자주 말씀드리는 건데 언데드 어느 정도 중수와 중고수의 차이점, 중수와 고수의 근데 어떤 경계선이 뭐냐면 첫 사냥이 작은 거북이냐 아니면 옆으로 가서 주황색 오거 워리어 지역이냐가 되게 중요해요. 왜냐하면 첫 사냥을 할 때 오크가 다이렉트로 견제를 오는 케이스는 오크도 손해예요. 어쨌거나 오크도 2렙을 찍고 와야 되거든요. 2렙을 찍고 견제를 왔을 때 언데드가 오거 워리어 지역을 잡고 나서 거북이 지역을 잡을 때 배공격 당하는 거랑 거북이 지역을 잡고 오거 워리어 지역 잡다가 배공격 당하는 게 완전 달라요. 그러니까 웬만해서는 오거 워리어 지역부터 먼저 잡아야 됩니다.
그리고 워리어 지역에서는 또 블레이드 마스터가 워낙 좋아라는 아이템들이 뚝뚝 떨어지기 때문에.
그렇죠. 가장 이상적인 패턴은 그냥 오거 워리어 지역, 오크 입장에서는 아, 지어지네요. 저기 당연히 지어지겠죠.
네. <laughs>
이런 실수를 하는 선수는 아니에요, 진짜로. 가장 이상적인 건 여기서 이제 오거 워리어 두 마리만 깔끔하게 잡고 거북이 잡으면서 healing shelf 받아서 2렙 찍고 바로 달리는 거거든요. 아이템.
아이템.
아이고.
이거는 조민혁 선수 입장에서 눈살이 살짝 찌푸러지는 아이템입니다.
그렇죠. 이게 지금 5판 3선승제의 첫 번째 매치의 첫 번째 득인데 아이템 별로 좋은 득은 아니네요.
네. 언데드 입장에서는 가장 좋고요.
네.
Lucifer 선수도 그걸 안다면 오거 워리어 지역부터 잡아야 됩니다. 조금 불편하긴 하지만.
가네요.
예. 그러니까 터틀락은 사실 오크가 좋은 견제를 보여준다고 하더라도 언데드도 웬만하면 2렙이 찍혀요. 그래서 좀 2렙 대 2렙으로 시작을 하다 보니까 오크가 약간 불편한 게 좀 있죠.
자, 바로 아이템 nobility 반지.
네. 방금은 근데 불마가, 예. 아, 가장 좋은 아이템.
그렇죠. 사실 여기서 나오는 아이템 중에 데스나이트가 필요한 건 저 하나밖에 없거든요. Protection Ring도 별로고.
사실 Protection Ring도 괜찮은데, 그러니까 이게
예. 팔잖아요. 본인도 팔잖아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괜찮은데라고 얘기하는 아이템은 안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좋은데라고 얘기해야지 좋은 거고.
근데 뭐 Attack Claw가 있고 Haste Glove, Attack Claw Haste Glove는 사실 데스나이트에게 그렇게 비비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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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맞았어요.
네.
너무 많이 맞았어요.
아, 너무 많이 맞았는데요?
너무 많이 맞았어요.
아, 이거는 마치 예전에 박준 선수와 인드라 임모 씨의 그 <laughs> 종족 바꿔서 할 때 경기 그 모습 그대로네요. 망했는데요, 언데드 진짜? 이거 Unholy Aura 만약에 못 찍으면 이거 체력 회복 수단 없습니다.
스틸
찍게 내비두지 않죠. 해골도 주워 먹고요. 해골 또 주워 먹네.
계속 견제합니다.
해골 또 주워 먹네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고민혁 선수가 정말 신기한 건 포커스 선수가 제대하기 전에는, 그러니까 합류하기 전에는 분명히 이 노재욱 선수한테 약간 쉽게 먹혔거든요.
네.
근데 포커스 선수가 제대한 이후에 할만해졌어요, 지금 게임. 아, 2렙 찍고 싶어서.
자, 아무튼 노재욱 선수가 leveling은 좀 더디긴 합니다만 어쨌든 테크는 계속 쭉 타고 있고요.
네. 그렇죠. 이 체력이 빠진 데스나이트가 어쨌건 Unholy Aura 체력만 채우면 지금 언데드가 초반에 받았던 피해는 그냥 눈에 보이는 거 없는 겁니다.
어차피 지금 블레이드 마스터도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네.
활발한 사냥을 하진 못했어요.
그렇죠.
좀 이제 뭐 해골이나 좀 주워 먹고 작은 거북이 하나 먹고 이렇기 때문에 2레벨 초반 비슷합니다.
거기다가 블레이마스터가 저 언데드 집 앞에 거북이를 안 주려고 신발을 사는 타이밍에 약간 놓쳤어요, 지금. 그런 것도 좀 아쉽죠.
자, 그리고 방금 전에 제가 보기로는 블레이드 마스터가 포탈 팔고 Nobility Circlet을 샀어요.
그렇죠. 예. 신발이 없어요? 원래 빌드상 없는 건지, 민첩 슬리퍼. 아니면은 second Shadow Hunter. 이게 바로 바뀐 모습이에요. 원래 고민혁 선수 같은 경우에는 그 포커 선수가 합류하기 전에는 Chieftain을 주로 사용했거든요. 근데 포커 선수가 원래 섀도우 헌터 좋아하기로 유명해요. 나엘전까지 쓸 정도로. 그 선수가 합류하고 난 이후로는 다시 섀도우 헌터의 좀 압박 플레이 그런 걸 좀 즐겨 하더라고요, 민혁 선수도.
A player's forces
네. 풀탱님 플러스 싸움. 나쁘지 않아요.
지금은 네, 들고 있어야죠.
네. 아, 여기까지 사실 피 없이 언데드가 빠진다면 이거 오크 입장에서 너무 안 좋은 그림이거든요.
이거 하나는 그냥 주죠.
예, 거의 안 쓰죠 그냥.
네. 거기다가 지금 저 와드 위치가 굉장히 좋아요.
네.
바깥으로 쫙 끌어당겨서 잡았기 때문에
그렇죠. 거기다가 지금 뭐 데스나이트가 3렙 직전이긴 한데 3렙을 못 찍을 수가 없는 게 지금 어차피 앞마당 작은 거북이 하나 잡을 거란 말이에요. 이러면은 테크도 안 밀리고 3렙도 너무 쉽게 찍었어요. 지금 불마에 비해서.
좋아요.
그리고 3렙을 너무 쉽게 찍었다는 건 뭘 의미하냐면 경기 시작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언데드가 최근에는 그 프로스트 아머로 2tier 타이밍을 좀 버틴단 말이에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그 타이밍에 2렙 코일이 있는 것과 1렙 코일이 있는 게 너무 다른데 이건 섀도우 헌터가 따라다니다가는 망할 수도 있는. 와, 언데드 동선 좋네요.
자, 다시 당깁니다. 쭉 멀리 삥 돌아갔어요. 이게 시간이 좀 걸릴 때 여기 양쪽에 와드를
오크가 지금 동선을 밟고 있나요? 또 풀탱링? 아까 건 팔았네요 벌써. 아, 테크 빠르고요. 이 지역을 사냥을 해냅니다 노재욱. 아, 이게 눈을 우리가 observing으로 보는 것과 실제 플레이할 때 오크를 따돌리고 3렙 넘어서 상점을 사냥한다는 거 너무 어려운 일이거든요.
그래서 이쪽을 사냥하나 혹시 들어왔다가
네. 없으면 너무 동선 남기니까 따라다니면. 예.
예.
근데 언데드가 리치와 함께 가나요 글로?
여기 들어왔어요. 자, 여기 아이템 중요합니다만.
근데 언데드도, 예.
아, 근데 플룻 안 좋아요. 플룻이 필요 없는 아이템 나왔어요.
언데드도 사실 여기서 오크랑 싸우기 싫을 거예요. 만나긴 배운격 오긴 왔는데 글쎄 언데드 싸우기 싫거든요.
아, 빠지네요. 그냥.
예. 와, second Shadow Hunter를 뽑았는데 이렇다 할 이득 가져가지 못했어요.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사실은 섀도우 헌터 1레벨에 뭐 hex 찍고 하나씩 잘라 먹고 아니면 네.
그렇죠. 여차하면 포탈까지도 나오고 그런 그림이 나와줘야 이제 섀도우 헌터가 chieftain만큼 미래가 밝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근데 체력
힐링 한번 찍혔고요.
네.
언데드 타임 너무 좋은데요?
자, 이러면 블랙스타델 무난하게 올라가고 네, 오버 타이밍이 왔어요.
예. 벌써 오브 타이밍이에요. 거기다 투옵시에다가 third Chieftain?
자, 포트리스까지 갔어요.
Third Chieftain이 third Chieftain?
포트리스까지. 아, 민혁 선수도 힘 줍니다.
아, 그러니까 섀도우 헌터가 지금 한계가 있다라고 생각하고 third Chieftain까지 생각하는데 이게 전제 조건이 있어요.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Third Chieftain이 나왔을 때는 분명히 그 인구수 5만큼의 파괴력밖에 보여주지 않아요. 그러니까 가격 대비 성능비가 안 나와요. 근데 그 second Shadow Hunter와 third Chieftain이 3, 3렙을 찍어야 그때부터 이제 탄력을 받는 거거든요.
그때는 막 미친 위력을 발휘하긴 하죠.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섀도우 헌터와 Chieftain의 레벨을 올릴 수 있게끔 따로 사냥하려고 마치 나엘전 하듯이 레이더와 블레이마스터가 따로 끊어먹기 플레이를 하는 거죠.
자, 그리고 노재욱 선수 바로 옵션 스위치에게 프로스 한번 걸어주는 것도 반응 빨라요.
네. 네.
자, 이매책.
무적 potion.
무적 potion 좋아요.
와, 노재욱.
좋은 아이템 나왔습니다.
노재욱 그대로 지금 터번 가서 서드 사서 가면 이거 똑같은 3-0이라고 하더라도 undead가 너무 잘 컸거든요.
자, 이게 raider가 나와서 뭔가를 잘라 먹거나 끊어 fiend 하나씩 ensare를 잡아먹거나 뭐 이런 것도 지금 전혀 안 됐고, Frost 한번 지금
네. 아, 이건 좀 크네요. 그러니까 오크가 undead가 서드를 사서 시작하면 게임이 좀 말리는데 먼저 선점을 하고 있었어요, 터번을.
자, 컨트롤 한번 볼까요?
저 오크 링크 유닛이 없는, 링크가 없는데 컨을 잘해요.
그래도
데스나이트 X. 무적 potion. 오크가 이기는 그림인데요, 이거?
자, War Stomp.
grunt를 끊는 거는 지금 undead 입장에서 크게 도움이 되지 않고. 섀도우 섀도우!
자, 제도 뜯어내요. 그렇죠.
우와!
자, 이거 어떻게 되나요? 이거
와!
더스 뿌리고 자, 이제는 빠져야 돼요. Blade Master도 언제 비명해서 모르기 때문에 이거는 얘 죽었죠. 얘 죽었죠.
와!
코일 날아갑니다.
아니!
코일 날아갑니다. 코일 안 날아가고 잡습니다.
와! 아니, 교전 시작할 때 undead가 좀 진영도 못 잡고 오크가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서드도 없이 시작하고 거기다 데스나이트가 체력이 많이 빠지면서 교전 시작했는데 이걸 이깁니다. 15초짜리 무적 potion을 바탕으로.
아, 다크레인저 서드.
와.
와, 이거는 진짜 교전 다시 한번 보고 싶은 게 어떻게 이겼을까 싶을 정도로.
네. 그러니까 우리가 공격을 할 때는 항상 수비가 허술해지고 권투로 따지면 수비를 할 때는 공격이 약해지고 이게 일반적인데 노재욱 선수는 데스나이트의 수비컨을 하는 동안에 공격컨에 집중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두 가지가 되는 선수라는 거거든요.
아이템 언데드가 가져갔습니다.
먹었어요. undead 다 먹었어요. 이렇게 잘 될 때 또 아이템 또 좋을 거예요. 대형 mana potion.
좋죠.
아, 좋죠. 지금 언홀리가 1스킬일 수도 있기 때문에 어차피 데스나이트의 체력은 또 팩트로 커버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아, 2스킬이네요. 너무 안정적인데 디스를 안 띄우고 그냥 이겼어요. 옵시가 지금 undead 유닛 때리고 있죠?
디스
와, 너무 잘해, 너무 잘해.
깨진. 아! 노바 그리고 orb 낀 리치가 툭툭 때려서 아머 깎아놓고 아리 시멘트 업그레이드.
예. 우선 버틸 수 있는 조건은 만들어 놨는데 글쎄요, 이거 어떻게 타개해야 될까요? 이 상황을. 추가되는 유닛을 무조건 끊어야 되거든요, 지금. 아, 못 끊었어요. 옵시 못 끊었어요. 자, chieftain 나왔고요.
글쎄 덤빌려면 최대한 코도비스트도 한 개 필요하고 레이더와 그런트도 두 개씩 정도는 필요한데 지금.
저 시멘트업이 뭐 Reinforced Defense인가요?
네, Reinforced Defense. 정확히 아시네요.
그걸 얘기하려다가 가물가물해가지고 시멘트업이라고.
이야. 네, 아, 예.
아,
근데 진짜 대단하신 것 같은데요. 게임을 안 하는데도 그걸 기억하고 계시네요.
그러게요.
가장 어려운 업그레이드 중 하나거든요.
<laughs> 그러네요.
근데 표정이 되게 뿌듯해하시네요.
<laughs> 그러네.
예. 오크가 더 이상 이제는 뭔가 기다리기에는 승부를 띄워야 되는 시점이 되지 않았나.
아, Fiend 하나씩 잘라먹는 거는 좋습니다. 근데 좀 본진이 잘라먹을 그 여유도 없고요.
그렇죠. barrack 깨지기 전에 시작해야 돼요.
아, 코일로바 일단
불마를 잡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전장 이탈시키는 거거든요, 저게.
Hailing Wave Silence!
너무 뻔해. 너무 너무 뻔해요.
Silence!
지금 데나를 노리는 플레이는. 완전 지금 인식하고 있죠, 노재욱 선수가. 디스 뛰었어요. 아, 투디스. 힘싸움 안 돼요.
아, Silence 타이밍 너무 좋게 들어갔기 때문에
에, 노릴 게 데나밖에 없는데 보고 있는 게 데나밖에 없어요.
안 되네요. 안 되네요. 안 되네요.
와, 노재욱 돌아오나요?
아, level up. 노바 리치가 3레벨에 노바 2스킬 찍힙니다.
지금 보시면 수비하는 컨을 하면서도 점사 컨이 예술이에요, 지금.
아, 거기다가 워스먼 살스 타이밍에 Silence!
와,
안 풀리죠. Silence 안 풀려요. GG.
GG. 데스나이트의 포지션을 잡는 플레이라던가 핀드에게 코일을 주는 플레이, 혹은 체력 없는 핀드가 살짝 빠지는 플레이, 이런 수비컨을 하면서 타겟팅의 우선순위를 딱딱 짚고 있어요.
아, Silence 타이밍도 너무 좋았고, 사실은 아까도 칩튼이 Fiend를 최대한 많이 이제 스턴을 주기 위해서 안에 들어가서 각 잡고 있을 때 Silence 타이밍 한번 놓치고.
이거 혼자 가능한 플레이인가요, 이게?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마치 이 노재욱 선수는 데스나이트와 리치를 가장 많이 쓴 영웅일 거 아니에요. 그것만큼 다크레인저가 손에 익어 있다는 얘기예요, 저게. 사실 다크레인저가 손에 익지 않은 몇몇 언데드 유저가 있어요, 저 같은. 그런 유저들은 필요할 때 silence 쓰는 게 너무 어렵거든요, 생각보다.
그렇죠.
근데 적재적소의 silence를 기다리듯이 써버리니까 오크가 힘을 아예 못 쓰는 겁니다.
그러고 코일로바는 여전히 강력하게 블레이드 마스터를 노려줬다가 전작에 이탈시켜놓고 이제 합류하기 애매할 타이밍, 그 다음에 코일로바는 블레이드 마스터가 아닌 다른 유닛들, 핵심 유닛들, 코도비스라든지 뭐 이런 유닛들에게 이제 날려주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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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와.
엄청난 실력을 보여줍니다.
오늘 경기 시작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뭐 퍼펙트한 경기를 보여주지 못하면 노재욱의 타이밍에 매번 허무하게 무너질 것이다. 이 말이 첫 번째 경기에서 그냥 그대로 나왔어요.
오크와 언데드의 밸런스는 옛날 얘기이고, 예.
네. 네. 그렇죠.
그리고 늘 사실은 노재혁 선수가 주장했던 게 박준. 오크와 언데드의 밸런스는 박준이 무너뜨린 거지 오크가 무너진 거, 오크 때문에 무너진 게 아니다.
그리고 근데 가장 중요한 게 우리가 누군가 서로 싸웠을 때 3자가 얘기하는 것보다 당사자의 입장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오크의 자신감이 맨날 넘쳐요, 노재혁은.
예. 노재혁 선수가 당사자인데 아, 나 오크전 5대5거나 언데드가 더 괜찮은 것 같은데 라는 말을 할 정도니까 오히려 나엘전이 어렵다고 하니까 분명히 그 말은 어느 정도 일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맞아. 맞습니다. 자, 잠시 후에 바로 두 번째 경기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홀스컵 워스리그 함께하고 계십니다.